안녕하십니까, 설찬영어입니다. 자, 오늘 공부 시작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영어 공부 백육십구 일째고요. 고일 수능 실전 문제풀이 시간입니다. 자, 실전으로 문제를 예, 풀어보는 그런 훈련을 함으로써 예, 고사장에서 시험장에서 빠르게 예, 문제를 풀어낼 수 있는 그런 능력을 키우는 그런 시간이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자, 문제를 하나 가져왔습니다. 예, 빨리 이 문제 한 문제 풀어보고 예, 자도록 할게요. 자, 자, 빈칸 문제죠. 빈칸이 여기 있네요. 여기 있고, 혹시 어려운 단어라고 해서 주어진 단어가 있는가 보니까 여기 또 요렇게 assign이라는 단어가 주어져 있어요. 자, 첫 문장으로 바로 올라갑니다. 첫 문장을 정확하게 해석하고 이 첫 문장에는 시간을 좀 투자하더라도 예, 정확한 해석이 되고 예, 확실하게 이해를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어떤 예, 문장들이 쭉쭉쭉쭉 서술이 될지 이거를 유추해내는 예, 그런 어, 능력을 키워야 되겠어요. 자, 첫 문장. Good managers have learned to overcome the initial feelings of anxiety when assigning tasks. 자, 여기까지 한 문장이죠. 자, 빠르게 읽으면서 우리가 동사를 찾으면서 해석을 하면서 읽는 거예요. 여기 동사 부분이죠. have 피피를 돼가지고 현재 완료예요. 자, 훌륭한 매니저들은 배웠다, 배워왔다. 뭘 배웠는가? To overcome, 극복하는 거. 요거를 배워왔어요. The initial feelings of anxiety. 초, 처음에 느낌이죠. 그 불안감. anxiety, 걱정, 불안이죠. 예, 불안감. 처음에 불안감. 처음에 불안감을 극복하는 거, 요거를 배워왔어요. 언제? assigning 할 때. task, 일이죠. 일을, 이건 이제 할당하다, 맡기다, 배정하다, 이런 뜻이죠. 자, 일을 맡길 때, 일을 맡길 때 처음에 그 불안감이 있을 거예요. 그거를 극복하는 것을 배워왔어요. 이 훌륭한 매니저들은. 자, 첫 문장을 읽었어요. 자, 이 첫 문장에서 지금 누구 얘기하는 거예요? 이 매니저, 훌륭한 매니저에 대해서 얘기를 하려고 하는 거예요. 훌륭한 매니저에 대해서 얘기를 하는데 이 매니저들이 처음에 뭔가 불안한 느낌이 있나 본데 언제? 일을 맡길 때. 이 매니저는 지도자급이죠. 예. 그러니까 관리자급이니까 이 관리자가 일을 맡길 때 처음에 불안감이 있을 텐데 그거를 극복하는 것을 배워왔다 그랬어요.
자, 무슨 얘기를 할 것인지, 그 앞으로 무슨 얘기를 할 것 같은지 이거를 유추를 해내야 돼요. 자, 훌륭한 매니저에 대해서 얘기하는 거고, 이 사람이 일을 맡길 때 뭐 처음에 불안감이 있는데 그 불안감을 극복하는 것을 배웠다 그랬습니다. 자, 그 다음 가봐요. They are aware that no two people act in exactly the same way, and so do not feel threatened if they see one employee going about a task differently than another. 자, 여기까지가 한 문장이죠. 자, 그들은 이제 그 good manager를 받아 쓴 거죠. 이 훌륭한 매니저들은 be aware that that 이하를 알고 있다. 그 말이죠. 뭐라는가? 자, no two people act 그랬어요. 어떠한 두 사람도, 이 no가 앞에서 문장을 부정하는 거죠. 어떠한 두 사람도 행동하지 않는다라는 걸 알고 있어요. 어떻게 행동을 합니까? 정확히 똑같은 방식으로 행동하지 않는다라는 거, 이거를 알고 있다고요. And so, 그래서 do not feel, 느끼지 않아요. threatened하게 위협받는다고. 에? 위협을 느끼지 않아요. 위협받는다라고 이렇게 느끼지 않아요. 어쩌면 그들이 보면, 여기서 if는 when의 정도 뜻이요. 그들이 볼 때, 그들이 보면 뭘 봐요? 한 직원이죠. 한 직원이 going about 하는 거. 이거는 이제 go about은 일을 막 열심히 하는 거죠. task, 일을 다르게, 다른 직원과는 다르게 열심히 하는 거. 이거를 보면 그 위협을 예, 느끼지 않아요. 자, 여기까지 이해되죠? <clears throat> 글을 읽어 내려가면서 어떤 내용인지를 파악을 잘 해야 되죠. 훌륭한 매니저에 대해서 얘기하는 겁니다. 이 훌륭한 매니저들은 알고 있다 그랬어요. 뭐 어떠한 두 사람도 정확하게 똑같은 방식으로 행동하지 않는다는 걸 알고 있고요. 그래서 그들은 위협을 느끼지 않아요. 언제? 그들이 한 직원이 다른 직원과 달리 일을 열심히 하는 거, 이거를 볼 때. 다른 직원과 함께 사람이 두 사람이 똑같지 않으니까 어떤 직원은 이렇게 하고 어떤 직원은 저렇게 하고 이렇게 다르게 이렇게 하는 거, 이거를 보았을 때, 이걸 볼 때, 이걸 보면은 예, 아, threatened, 예, 위협받는다 라고 이렇게 느낌을 갖지 않는단 말이에요. Instead 그랬어요. 대신에 they focus on 뭐뭐뭐 그랬어요. 그들은 여기에 초점을 맞춰요 그랬어요.
자, 두 사람이 있는데, 직원 두 사람이 있는데 일을 배정을 해줬을 때 이 두 사람이 달리 일을 그 해나가는 그 방식이 달라요. 그런다고 해서 그거를 아, 저거 위험한데? 저거 안 좋을 것 같은데? 저렇게 하면 안 될 것 같은데? 이렇게 느끼지 않는다고요. 대신 그들은 어디에 초점을 맞춘다? 이렇게 했단 말입니다. 자, 여기까지 읽어보고 오지선다로 가봅시다. The end result 그러면 이거는 뭡니까? 최종 결과고요. 예, welfare policy는 복지 정책이죠. 그리고 uniform procedure 그러면은 어떤 균일한 과정이에요. 균일한 절차. 그리고 informal atmosphere 그러면은 격식에 얽매이지 않는 그런 분위기고, 그 다음에 오 번은 employees personality 그랬으니까 종업원의 직원의 어떤 개성, 성격 요거에 초점을 맞춘다 그랬어요. 자, 여기까지 읽어봤을 때 어떤 게 답일 가능성이 있다고 생각이 됩니까? 일단은 훌륭한 매니저 얘기하는 거고, 이 사람들은 훈련을 받았어요. 뭐 처음에 어떤 그 어, 불안감이 있을 텐데 그거를 극복하는, 언제 일을 맡길 때. 그래서 직원들이 직원들이 있는데 이 직원들한테 일을 맡길 때 처음에 불안감이 있을 텐데 예, 그거를 극복하는 것을 배워왔다 그랬고, 그리고 이 사람들은 그 어떤 두 사람도 똑같이 이렇게 행동하지 않는다는 걸 알고 있어요. 그래가지고 어떤 한 직원이 다른 직원과 달리 일을 이렇게 하고 있을 때도 예, 위협, 위협감을, 위협, 위협을 느끼지 않아요. 대신 그들은 뭐에 초점을 맞춘다 그랬어요. 그냥 이 여기까지만 글을 읽었을 때, 자, 어떤 게 답이 될 것 같은 생각이 드나요? 대신에 초점을 맞추는 게 있어요. 예, 일을 달리, 둘이서 달리 한다 해도 걱정 안 해. 결과만 좋으면 되니까 이렇게 갈 것 같은 느낌이 안 듭니까? 예, 우리가 글을 읽어볼 때, 예, 내가 글을 쓴다 하더라도 이렇게 글을 여기까지 진행을 했다면 대신에 이렇게 했으니까 대신 얘네를 초점에 맞추는 것은 얘가 저렇게 일을 하든 저런 방식으로 일을 하든 결과만 좋은 결과가 나오면 되지, 이렇게 글이 흘러갈 것 같은 생각이 들지 않냐고요. 이게 일반적으로 생각하는 그런 논리가 되지 않겠습니까? 예, 답 될 수 있는 가능성은 일 번 갈 수 있겠죠. 자, 그래도 우리는 섣불리 결정을 해버리지 말고 예, 이 빈칸 있는 부분에 그 다음 문장까지 한번 읽어보고 아하, 그렇구나, 내 생각이 맞았구나, 예, 라고 이렇게 판단을 예, 할 수가 있을 수도 있고, 아니면 반전이 일어나서 내 생각과는 다르게 또 흘러갈 수도 있고 그러는 거기 때문에 확실하지 않으면 한 문장 정도 더 읽어보고 결정을 합니다. 자, 가봅시다. 그 다음 문장.
If a job was successfully done, as long as people are working in a manner acceptable to the organization, for example, as long as salespeople are keeping to the company's ethical selling policy, then that's fine. 그랬어요. 자, 요거 읽으면서 의미가 쏙 들어오죠? 만약에 어떤 일이 성공적으로 행해지면 사람들이, 자, as long as는 뭐뭐 하는 한이죠. 사람들이 일하는 한, 어떤 방식으로? 받아들여지는 방식이죠. 수용 가능한 그런 방식. 그 조직에게 받아들여지는 예, 그런 방식으로 일을 하는 한, 가로 안에 빼버리고 그러면은 그것은 괜찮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결과가 좋으면 좋다 그 얘기 아닙니까? 뭔가 어기거나 그러지 않고 그 조직에 acceptable, 수용 가능한 그런 방식으로 일을 하는 한은 그러면은 그건 괜찮다 그랬어요. 만약에 그 일이 성공적으로 행해진다면. 이 두 사람이 두 직원한테 일을 맡겨놨는데 얘네들이 다르게 행동을 해. 근데 한 사람은 성공적으로 일을 하는데 다른 한 사람은 성공을 못했다. 그러면 뭔가 문제가 되겠지만 결과가 좋으면, 그 일이 성공적으로 행해진다면 사람들이 그 조직에 예, 수용 가능한 그런 방식으로 일을 하는 한은 그러면 그건 괜찮은 거죠. 이렇게 됐으니까 우리가 일 번으로 답을 우리가 예측을 했는데 확실하게 맞아 떨어지죠. 예, 이걸로 가야 답이 된다는 걸 알 수가 있죠. 자, 가로 안에는 사실 안 읽어도 상관없어요. 자, 그리고 이건 예를 들어놓은 거기 때문에 앞에 문장을 이해하지 못했을 때 예를 들, 보면 읽으면서 더 잘 이해할 수 있는 거지. 정확하게 이, 이해가 되는데 굳이 이걸 문제 풀 때 예를 들어놓은 부분은 읽을 필요가 없겠다. 되겠죠? 예, 답은 이미 여기까지만 읽으면 답은 나오죠. 여기까지만 읽었을 때. 예. 공부한다는 그 의미로 밑에 한번 읽어볼까요? If an acceptable final outcome wasn't achieved. 만약에 받아들여지는 예, 수용 가능한 그런 최종 결과가 성공, 예, 성취가 되지 않으면 then 그러면은 그러한 매니저들은 반응을 해요. 뭐함으로써? 그걸 토론함으로써. 누구와? 그 직원과. 그리고 상황을 분석함으로써 반응을 해요. 그래가지고 어떻게 해요? To find out, 알아내죠. 뭘 알아냅니까? What training or additional skills that person will need. 자, 어떤 기술 혹은 어떤 추가적인 기술을 그 사람이 필요로 할지.
자, 이거를 알아내죠. 자, 뭐 하기 위해서? 그 일을 성공적으로 앞으로는 in the future, 앞으로는 그 일을 성공적으로 하기 위해서 그 사람이 어떤 기술 또는 어떤 추가적인 기술, 예, 어떤 훈련, 어떤 훈련, 어떤 추가적인 기술, 요거를 그 사람이 필요로 할지 요거를 알아냅니다. 이런 글이죠. 여기 밑에는 사실 안 읽어봐도 답을 맞힐 수 있겠죠. 예, 이렇게 문제를 풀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안 읽고도 문제를 풀 수 있으려면은 정확한 해석력 그리고 독해력, 예, 영어로 정확하게 해석이 되었으면 그 다음부터는 국어예요. 사실은 이게. 예, 그래서 책을 많이 읽은 학생들은 문제를 풀기가 조금 더 수월해질 수가 있고요. 아무리 책을 많이 읽어도 영어적인 어휘력이나 문법적인 지식으로 인해서 정확한 해석이 되지 않는다면 그 책을 많이 읽은 학생도 그건 필요가 없겠죠. 그러니까 두 가지, 영어 공부, 예, 기본을 갖춰가지고 어휘력을 많이 쌓고 문법적인 지식을 이용해서 정확한 해석을 할 수 있고 그런 다음에는 국어 문제다. 예, 이렇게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예, 오늘은 여기서 마치고요. 자, 여기 문제 풀면서 나온 단어들 한번 살펴보고 예, 마치도록 할게요. 자, overcome 그러면 극복하다, 이기다 라는 뜻이죠. Initial 그러면 처음에, 초기의 이런 뜻이고 명사로 이제 이름의 첫 글자, 머리 글자를 initial이라고 하죠. Anxiety, 걱정, 불안이라는 뜻이고 assign, 일이나 책임 등을 맡기다, 배정하다, 사람 등을 배치하다 이런 뜻도 있고요. 그 다음에 be aware that, 랄랄라 그러면 무엇을 알다, 무엇을 인지하다 이런 뜻이죠. Threaten 그러면 위협하다, 협박하다 이런 뜻이고 그 다음에 go about 그러면 열심히 무엇을 하다 이런 뜻이고요. 그 다음에 differently than, 이 than이 비교급에서 원래 쓰이지만 비교급이 아닌 문장에서 이 differently나 different 이런 단어와 함께 같이 많이 써요. 그래서 뭐뭐와는 달리, 뭐뭐와는 다른 뭐 이렇게 쓰입니다. 자, 그 다음에 keep to 뭐뭐뭐 그러면 뭐뭇을 따르다, 지키다 이런 뜻이에요. 자, ethical 그러면 윤리적인, 도덕적인 이런 뜻이죠. outcome 결과고요. analyze 분석하다라는 뜻이죠. end result 그러면 최종 결과. 그 다음에 welfare policy 그러면 복지정책. uniform procedure 그러면 균일한 절차. 그 다음에 informal atmosphere 그러면 격식에 얽매이지 않는 분위기. 그 다음에 personality 그러면 개성, 성격, 인격 이런 뜻이 되겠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예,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예, 열심히 공부해서 실력을 팍팍 늘려갈 수 있도록 합시다. 예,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서 같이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